안녕하세요 여러분, 앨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메이크업은 핑크와 골드를 조합을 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소개팅이나 아니면 데이트 이런 메이크업으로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볼에 핑크색 블러셔를 해서 좀 더 사랑스럽게 연출을 해보았거든요. 한번 어떻게 메이크업이 되었는지 한번 지금부터 구경하러 가실게요.
제일 처음 베이스 단계인 샤넬 베이스를 사용을 해서 얼굴 전체에 얇게 펴 발라줄게요. 이 베이스를 사용하시기 전에는 항상 흔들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메이크업을 조금 더 화사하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분홍색이 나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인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은 겔랑 골드 파운데이션입니다. 이 파운데이션은 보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겨울 피부가 건조할 시기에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방울 정도 펌핑을 해서 얼굴 전체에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얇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바비 브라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사용을 하면은 결 자체가 굉장히 매끄럽게 발리고요. 결자국이 남는 거는 스펀지나 손이나 브러쉬 전체를 사용을 해서 두들겨 주시면은 결자국이 없어지더라고요. 세 번째 아이 메이크업 단계로 넘어갈 건데요. 아이브로우를 먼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브로우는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 실 브라운 색상입니다. 눈썹 빈 곳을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서 눈썹의 색상을 조금 밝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색상은 내추럴 브라운 색상입니다. 그 다음은 아이 프라이머를 바를 건데요. VDL 아이 프라이머고요. 눈 두덩이 전체에 얇게 펴 발라주시고요. 흡수가 잘 되도록 손가락으로 톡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다음 뷰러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컬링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섀도우를 사용을 할 건데요. 첫 번째 베이스로 어반디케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가장 밝은 색을 눈에 하이라이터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인데요. 메이크업 포에버 스타 파우더고요. 핑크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 아이 홀까지 전체적으로 펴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밑 언더에도 살짝 남은 양으로 펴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이섀도우 마지막 단계로 짙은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꼬리 삼각존 부분과 눈 앞머리 쪽을 음영을 주어서 깊이감을 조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쉐입을 잡아주시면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 앞머리도 살짝 남은 여분으로 발라줄게요. 아이 펜슬을 이용해서 점막 사이를 꼼꼼히 채워줄 거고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에스쁘아 제품이고요. 잉크 브라운 색상입니다. 안쪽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주시면 아무래도 눈이 좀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너무 길지 않도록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펜슬을 사용하시다가 많이 굵거나 울퉁불퉁하게 되면은 납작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골고루 펴주시면은 그라데이션 효과도 나고 굴곡이 없어져서 저는 항상 마지막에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 다음 마스카라 단계로 넘어갈게요. 마스카라는 크리니크 마스카라고요. 꼼꼼히 컬링을 해서 지그재그로 쓸어 올리면서 올려주시면은 조금 더 길게 올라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스카라를 바를 때 눈 아래를 보면서 발라주시면은 조금 더 바르기 쉬우실 거예요.
네, 그 다음은 블러셔 단계인데요. VDL 제품이고요. VDL 핑크 블러셔 중에 리얼돌 색상이고요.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애플존, 그러니까 웃으면 튀어나오는 광대 부분에 살짝 똑똑똑 두드리면서 발색이 조금 더 안 된다고 싶으면은 문질러 주시면 발색이 훨씬 더 나타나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브러쉬는 바비 브라운 브러쉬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립 단계로 넘어갈 거고요. 저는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디올 색상이 디올이고요. 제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샤넬 제품이고요. 샤넬 138번 색상입니다. 안쪽에 살짝만 틴트 바르듯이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디올 색상이거든요. 입술 전체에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 핑크색 색상은 루즈 디올 로즈 뚜뚜 색상입니다. 네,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